인과응보는 종교적 교훈을 넘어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삶의 나침반이에요. 그렇다면 오늘부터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작은 친절의 씨앗을 뿌려봐요. 미소로 인사하는 것, 감사 인사 한마디. 이런 작은 친절이 쌓여 당신 주변에 따뜻한 에너지를 만듭니다. 둘째, 성실의 씨앗을 뿌려봐요. 아무도 보지 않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그 성실함은 언젠가 당신의 가장 큰 자산이 됩니다. 셋째, 배움의 씨앗을 뿌려봐요. 하루 10분이라도 책을 읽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거죠. 그 지식은 미래의 당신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. 넷째, 감사의 씨앗을 뿌려봐요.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. 감사하는 마음은 더 많은 감사할 일을 불러옵니다. 다섯째, 용서의 씨앗을 뿌려봐요. 누군가를 향한 원망과 분노는 결국 나 자신을 해칩니다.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자유롭게 하는 선물입니다. 오늘 하루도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합니다. 그 선택 하나하나가 원인이 되어 내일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.